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든든한 벗 희망 주택 라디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완전히 바꿔놓을 가슴 벅찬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집 걱정만 늘어 줄어든 수입에 병원비까지 이젠 내 집 마련은 꿈도 못 꾸겠지. 늦은 밤 잠 못 이루는 어르신들의 한숨이 제게도 들려오는 듯합니다. 평생을 일구어온 삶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기댈 보금자리가 과연 없는 걸까요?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속삭이듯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놀라운 기회가 이제 막 그 문을 열고 있습니다. 마치 숨겨진 보물섬처럼 많은 분들이 아직 알지 못하는 정부가 마련한 특별한 주택 프로그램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내 벽과 지붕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안전 그리고 무엇보다 존엄이 담보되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정부의 깊은 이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진심 어린 약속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계단 대신 시원하게 뚫린 엘리베이터, 미끄러질 걱정 없는 안전 바닥재, 욕실과 주방에는 든든한 안전 손잡이가 심지어 주방 싱크대 높이까지 어르신들의 허리에 맞춰 낮춰져 있습니다. 위급할 땐 어디든 누르면 달려오는 비상벨까지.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안한 삶을 위해 세심하게 설계된 배려입니다. 주로 1.5룸 형태, 즉 방 하나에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은 물론 부부 두 분이서도 충분히 아늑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관리하기도 쉽고 겨울철 난방비 걱정도 덜 수 있어 더욱 실용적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이 임대주택들은 대부분 도시 중심이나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된 곳에 위치합니다. 병원, 약국, 시장, 복지관까지 걸어서 10분 이내, 더 이상 대중교통 이용이 어렵다거나 외딴 곳에서 외로이 지낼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웃사촌들과도 함께 웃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 바로 경로당이나 커뮤니티 시설이 단지 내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온 분들과의 교류는 외로움을 덜어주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모두가 나이를 넘어 친구가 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비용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보증금은 전국적으로 100만원에서 500만원 사이, 서울이나 수도권도 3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지방의 경우 100만원 수준인 곳도 많고요. 심지어 일부 경우에는 보증금 전액을 지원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그리고 월세, 서울 수도권 기준 5만원에서 13만원, 지방은 단돈 3만원에서 8만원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들께는 최대 90%까지 감면 혜택이 주어져 월 2만원이라는 기적 같은 금액으로 보금자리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커피 한두 잔 값으로 평생 집 걱정을 덜 수 있다니 정말 놀랍죠? 관리비도 걱정 마십시오. 공공임대주택 특성상 월 2만원에서 4만원 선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물론 처음 입주할 때 커튼이나 조명 같은 기본적인 생활용품을 마련하는 데 30에서 50만원 정도의 초기 비용이 들 수는 있습니다. 일반 원룸에 살 경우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30만원, 관리비 10만원을 합쳐 매달 40만원 이상이 나갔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프로그램으로 옮겨오면 월 7만원에서 15만원 수준으로 주거비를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아낀 돈으로 더 맛있는 식사, 필요한 약 혹은 작은 여가생활까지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여유가 찾아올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2025년 변경사항에 주목해 주세요. 원래는 만 65세 이상이어야 신청이 가능했지만 2025년부터는 일부 유형, 특히 고령자 매입임대주택 1형 같은 경우에는 만 60세 이상인 분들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1인 가구 어르신이나 지방자치단체가 지정한 우선 지역 거주자라면 더욱 가능성이 열립니다. 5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죠? 하지만 조건은 있습니다. 바로 무주택 여부입니다. 신청자 본인과 같은 주민등록 등본에 올라있는 모든 가족 구성원이 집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합니다. 단, 자녀가 다른 주소지에 살면서 집을 가지고 있다면 어르신의 자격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망설이셨던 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소득과 자산 기준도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2025년 기준으로 월평균 소득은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의 70% 이하여야 하고 총 자산은 2억 9천만 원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차량 가액도 3,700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이 기준들은 매년 조금씩 변동될 수 있으니 신청 전에 반드시 최신 공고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과연 될까? 걱정하지 마세요. 신청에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첫째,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 특히 65세 이상 1인 가구라면 가장 높은 확률로 선정됩니다. 둘째, 차상위계층 어르신과 고령 부부 가구도 기회가 많고요. 셋째, 일반 저소득 무주택 어르신도 신청 가능합니다. 경쟁률은 지역마다 다르니 나에게 유리한 지역을 잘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직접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고는 연중 수시로 3에서 6개월마다 발표됩니다. 서울 및 수도권은 거의 매달, 다른 지역도 최소 1년에 두 번은 공고가 나옵니다. 컴퓨터가 익숙하시다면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고령자 주택 필터를 걸어 찾아보세요. 2025년부터는 어르신 전용 메뉴도 생겨 더욱 편리해집니다.
만약 인터넷이 어렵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세요. 공고문이 붙어 있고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신청까지 도와드립니다. 전화 문의는 LH 콜센터 1600-1004로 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증명서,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해당 시, 그리고 소득 및 자산증명 서류들이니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2025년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전국적으로 6,000호 이상의 신규 주택이 공급되어 기회가 훨씬 많아지고 모든 신규 주택에는 더 넓은 복도, 미끄럼 방지 바닥, 안전 손잡이 등 어르신 친화 설계가 기본 적용됩니다. 정보 접근성도 크게 개선되어 이제는 정말 몰라서 신청 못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장기 거주 혜택 강화입니다. 한번 입주하면 거의 평생 내 집처럼 안심하고 사실 수 있도록 자동 계약 갱신은 물론 일정 기간 거주 후에는 임대료 할인이나 재계약 시 우선권 같은 파격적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복지 서비스 연계도 강화되어 주거와 돌봄이 하나로 이어지는 진정한 내 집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노후는 고난이 아닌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마련한 이 든든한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이제 망설이지 마세요. 용기를 내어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주변에 아직 이 소식을 모르는 분들이 있다면 꼭 이 희망주택 라디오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밝고 편안한 새 삶을 저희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